쓰고 있는 bending 공법의 가구의 이 bending들은 다 그분이 디자인하고 그분이 고안해낸 창의적인 제품들이고 그것이 현대 가구에서 엄청난 그 학교 스피치를 앞으로 계속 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요번에 3학년, 아니 그러니까 2학년 1학기의 첫 설계 스튜디오, 그러니까 설계 스튜디오 3이지만 사실은 첫 설계라는.
그냥 화장실 간다고 하고 나갔어야지. 에 진짜. 야, 근데 우리 왜 뛰어? 뭐야, 해바라기 왜 이렇게 많아?
나오는데? 그러니까 우리 한석 가자. 온 김에 한석 가자.
금요일이어서. 오늘 금요일이어서 후라이 2개야.
야, 너 까먹으면 안 된다, 명이야.
짱이다.
네 엉덩이에 넣은 종이를.
아, 너무 힘들어. 맨날 맨날 이 5층을 올라다녀야 되네. 저도 많이 또 선물 왔어요. 김윤지 선배. 짠. 왜 써있어? 써있다고! 아, 왜 웃어? <laughs> 써있다고, 김윤지 선배. 2개 온 거예요?
두 개인데?
좋겠다.
넌 받았잖아.
맞아, 나 3개 받았어, 3개.
뭐야, 자랑을 해.
많이 주도.
우리 1, 2, 3순으로 설까?
김윤지, 너도.
네. 저 건축 언어 배운 거 제가 조사한 거 말씀드려도 그냥
아니. 지난번에 이건우 교수님이 강의했던 내용 중에서 기억나는 거.
다이어그램 종류?
아, 종류.
네.
아, 종류. 사실은 잠깐만, 그것도 A4 사이즈로 하는데 이게 만약에 이제 건축물의 A6 축을 맞추는데 요거를 축에 맞춰서 좀 복사를 가급적이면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A4가 이렇게 하게 출력을 해와야지.
이거를 네. 축에 맞춰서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했어요? 그리고 중요한 두 가지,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의 케이스를 보는 게 좋으니까.
아, 왜 자꾸 뭐가 시도 중이래, 빡치게. 됐다, 됐다, 됐다.
카드 챙, 아이고, 카드 챙겨와.
응. 아.
이거 갈아야 되는 거 이거 갈아버릴까?
야, 나 다 했어.
언니는 이게 최선.
다 했어, 경지.
그걸로 하면
야, 이렇게 나온 거 괜찮겠지?
너 근데 오른쪽에.
교수님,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이거는 그냥.
이거는 평면도고, 이거 배치도.
네, 얘가 배치
잘 됐네.
네.
이거 가지고 쓰는데 요거. 이거를 다 같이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빠른 시간에 하기 위해서는 내가 여기다가 지금 하나를 VIP를 모시려고 이렇게 <laughs> 만들어 놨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순서대로 먼저 된 사람들 먼저 이제 빨리 와서 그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나랑 같이 컨펌을 하게 될 거예요. 내가 볼 때는 너 같은 경우는 이 외부 공간에 대한 이 목적이 뭔지 아나?
네. 네, 여기가 해안가고요.
지금,
여기는 산이에요. 그러니까 해안가 절벽, 여주 절벽 그쪽에 있는 집이에요.
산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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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관축이 어떻게 됐어? 거의 일치했지. 아까 내가 축 일치한다는 얘기 했죠. 그래서 그럼 뭐가 된 거지?
네.
Main axis가 된 거지, 그지?
네.
어?
네.
모르지만 대답하는 거지 지금, 그지? 잘했어. 아니 그렇게 밀고 나가야 돼. 반장님? 안 한 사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명인데 한 사람당 10분씩 가져가면은 60분.
중간 과정. 망했어요.
오케이. 60, 원래, 오케이. 5분씩으로 줄일게요. 응, 안 될까?
망한 김에 강 섭취.
이렇게 얌전하게 거기 앉아서. 이 저기 있지? 원래 얌전한가? <laughs> 그치.
자세히요.
자, 이거는 어디, 누구의 부분이지? 이것도 미스 반델로의?
반대로 네, 이거 연기하고
아, 베를린에 있는 거야.
네,
아니, 베를린에 있을 것 같아. 근데 이거에 대한 그 주변에 이거 자기 우리 경진이는 뭘 하고 싶은 거지? 경진이 그치? 여태까지 설명들을 다음. 내 건 줄 알았어. 오, 깜짝이야.
더 망한 것 같아.
망하셨다고요?
아, 몰라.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
저기.
117, 117페이지에 있는 이 다이어그램들을 이용해서 allow라든지 이렇게 패턴, 그지? 그다음에 너 같은 경우 경사도까지는 뭐 해도 될 것 같아. 많지 않으니까. 근데 경사도까지 하고 막 그러면 뭐 길이 말린다고 하니까 그거 하나만 하고 너는 경사도까지 마감.
아씨, 망했네. 어떡하지?
그 대신 경관, 그다음에 뭐 노이즈 그런 것들 몇 개만 들어가고.
안 보여. 비 와요. 우산 안 갖고 왔는데. 비와요, 비와. 비야, 눈이야. 눈 와요. 우산도 없는데. 으악, 이제 집에 가서 빨리 짐 챙기고. 아, 교수님이 4시에 끝난다고 하시놓고는 4시에 나가신다고 하시고 5시에 끝났어요. 진짜. 기차가 5시 42분인데 아, 집 가서 짐 챙겨야 돼가지고 여기서 5시 15분 버스는 타야 되거든요. 그래갖고 빨리 집에 가서 짐을 챙기고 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또 달려가야 돼요. 아, 이 와중에 신발끈 또 풀렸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